세월아 가지 마라. 어차피 우리 인생 뭐 즐겁게 놀다 가자 얘기잖아요. 이분 남편이 우리 연무동에서 최고의 미남자예요. 미남자인데 남자가 잘생기면 여자는 아주 괴롭습니다. 그죠? 남자가 밖에 나가면 남자 잘생겼으면 여자가 줄줄 딸잖아요. 그러면 여자는 어떻게 돼야 돼? 이게 수검댕이는 수검댕이, 그죠? 예. 그런데 불구하고 항상 미소를 짓고 있어요. 그래, 너 나가서 나만한 여자 있나 봐라 이거지. 머리가 올렸잖아요. 이 머리 올린 사람 지금 성질 진짜 뭐 그래, 이제. 머리 올린 사람도 있잖아요. 보긴 좋잖아요. 아, 요양보호사 올린 사람 없지? 거의 편하는데? 예. 머리 올린 사람은 성격이 무지무지하게 빠바바바. 왜 인상 써 또? 머리 올렸다고 이렇게 인상 쓰네? 아, 이렇게 올린 사람 말하는 거 머리 묶은 사람 말고. 저 뭐 머리 묶었다 보니까 인상 빡 쓰네. 그지? 머리 쓰면 안 되지. 예. 아, 오늘은 날씨가 무지하게 덥죠? 요쪽은 더 더워. 왜? 저 넥산이 저 열을 먹고 사는 넥산이라 저 무지하게 덥습니다. 보기 좋은데. 근데 오늘은 어르신들을 속 시원하게 옛날 흘러간 노래로 한 시간 동안 한번 엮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노래를 많이 해서 목이 쉬었다고. 먼저 목 쉰 사람 어느 분이시죠? 네, 목 쉬었어요? 노래도 나이가 먹으면 먹어서 노래가 녹익는 거예요. 나이 젊은 사람들은 세월을 살지 못하다 보니까 아무리 노래해도 맛이 안 나. 텔레비에 보면 요즘에도 노래 보면 귀에 들려요? 저 혼자 찌걱찌걱 하다 끝나는 거야. 알아도 또 뭐, 내 무슨 소리인지. 옛날처럼 우리 흘러간 데가 참 좋죠. 조금 아까 우리 저 가수 심혜정 씨가 무슨 노래 불렀어요? 세월아 가지 마라 했지? 63살 먹어서는 세월아 가지 마라를 못 하는 거야. 70이 넘어봐야 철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예. 제가 광교 종합복지관 가가지고 아주 혼이 났어요. 시원한 먹었거든요. 근데 70이 넘어야 철이 든다고 그 어르신들이 그러더라니까. 삼계탕을 드시는데 한 마리 다 드시고도 부족하다는 거야. 그래서. 근데 요즘은 인생은 70부터다. 그래서 각 동사무소에서도 경로잔치 할 때 72세가 아니면 경로잔치 참여할 수가 없어요. 근데 돈은 65세부터 나와. 우리나라 노인이 65세부터잖아요. 근데 65세부터 72세까지 돈이 나와 자기 못 먹어. 왜? 나이 드신 72세 이상. 제가 연무동 살고 있는데 연무동에 72세 어르신 이상이 1300명입니다.
18,000명 중에 72세가 1,300명이고 65세 이상이 3,300명이에요. 요즘 그렇습니다. 초고령화 시대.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은 너무나 행복한 삶을 추구하고 계시고, 효행이라는 뜻이 뭡니까? 효행이 행복한 삶을 추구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여기 또 사회복지사님은 또 이러려고 머리 저렇게 여자지만은 멋도 안 보이고 저렇게 머리 팍 잘라버려가지고 그냥 막 지져버렸잖아요. 그죠? 얼마나 힘들어. 여자는 이뻐야 되는데 남편은 불만이 많을 거예요. 내 마누라가 지금 머리 좀 기르고 좀 이뻐야 되는데 저렇게 싹 잘라가지고 어르신도 모시려다 보니까 머리 기르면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했는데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예, 어르신들한테 흘러간 노래. 무슨 노래 좋아하시나요? 좋아. 한번 신청곡 한번 받아볼까요? 아, 신청을 못 하신다. 예, 그러시구나. 예, 그럼 오늘부터 제가 한번 해볼게요. 울고넘는박달재 다 아시나요? 울고넘는박달재? 맨 먼저 제가 울고넘는박달재 보내드릴게요. 가만히 계시면 안 돼! 박수! 저 젊으신 박수! 천등산 박달재를 울고 넘는 이마 물 하나 처음이자 그저 위에 쳤는군요. 방놈이 집을 짓는 고개마다 금이 많아 수선이 져서 가슴이 터지도록. 같이 같이 같이.
그 어미 우는 산골 나를 두고 간 이마 돌아올 기약이나 성황님께 빌고 나서 도토리 묵을 싸서 머리춤에 달아주며 항상 흐르는 산달재의 둥둥이요.